<laughs> 이럴 수가. 나보고 거지 같더니. 반갑습니다. 브링입니다. 주말인데 혼자 뭐 하십니까? 뭐 PC방 간다고요? 종일 게임만 한다고요? <laughs> 자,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핵추천하는 게임이 있습니다. 바로 오늘 브바일은 단짝이라는 게임입니다. 남녀노소 자신만의 캐릭터를 꾸며서 썸을 탈 수 있는 게임인데요. <laughs> 가장 중요한 건 이 게임의 유저, 여성 게이머가 80%라는 사실.
정말 믿지 못했습니다. 어떻게 하면 여성 게이머들이 80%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게임, <laughs> 추천하고 싶은 그런 게임이네요.
저는 뭐 연애에는 큰 관심 없지만 한번 재미삼아 깔아봤는데 제 인생 게임이 되고 말았어요.
여러분, 여성 유저가 80%, 무려 80%. 오늘 솔로 탈출 갑니까? 솔로 탈출 각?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. <laughs> 나도 주말에 데이트하고 싶어. <laughs> 자, 채팅나라로 들어왔습니다. 아, 초간지. 바로 꽃뿌링 제 캐릭터입니다. 간지가 철철 넘치지 않습니까? 저 보세요. 간지 써있잖아. 딱 얼굴에 초간지. 와, 여성 유저가 진짜 많네요. 꽃밭이야. <laughs> 와, 여기 이쁜 사람 되게 많다. 자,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인데? 앙크막녀. 자, 오늘을 위해서 저의 연애 스킬을 길러왔죠. 자, 행동을 걸 수가 있어요. 자, 하이파이브. 앙크막녀 찡! 아, 뭐야, 옆에 별하유를님은 누구야? 내 스타일 아니야, 비켜. 난 앙크막녀. 앙크막녀 찡! Hi. 님 남친이 있어요? 저 어때요? 어우, 좀 튕기시는 것 같은데? 저 어때요? 앙큼님 너무 이쁨. 뭐야? <laughs> 아, 왜 그래? 거지 같다고? 헐. <laughs> 이럴 수가. 나보고 거지 같더니. 때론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아, 이번에는 꼭 성공하겠습니다. 저의 매력을 왜 몰라봐 주는 걸까요? 자, 좀 찾아다녀 볼까? 어? 어? 개념녀님! 아, 또 하이파이브 신청해볼까? 아, 저기요! 저기 개념녀님! <laughs> 저기요. <laughs> 야! 개념씨? 님! 개념님!
남친 있어요? 너무 이쁘다. 내 스타일인데 메이드복이야? <laughs> 네네. 너무 이뻐요. 이쁘세요. <laughs> 혹시 남친 없으면 저랑 사귈래요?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츤츤거려? 알아요. 어? 왜 이렇게 튕겨? 님, 제가 싫어요? 제가 맘에 안 들어요? 아, 왜 이렇게 튕기는 거지 다들? <laughs> 옷이나 좀 주워 입고 다니세요. <laughs> 차였네 결국에. 아, 나갔어! <laughs> 여러분, 게임에서도 후줄근하면 안 받아주는 거군요. 안되겠다. 달라질 거야. 내 스스로를 꾸밀 거라고. 꾸미지 않는 자에게 썸 따윈 없지. 변신 완료. 샤. <laughs> 자, 여러분, 드디어 꾸몄습니다. 넘어오나 안 넘어오나 내가 두고 보겠어. 널 차지하고 말 거다. 찾아간다. 아, 내 이상형이 없다. 없어 없어. 아까 개념도 진짜 찾고 싶다, 인간적으로. 에? <laughs> 잠깐만. 헐. 야, 이거 진짜 좁네? 님? 개념님? Hi. <laughs> 아니, 태도가 틀려. 아까는 그렇게 외모를 찾아니? 님, 너무 이쁘세요. 너무. 혹시 <laughs> 저도 안 돼? 혹시 남친 있나요? <laughs> 저도 잘생겼다고요? <laughs> 남친 있으세요 혹시? 그것도 좋은데요? <laughs> 응. 응, 싫어. 된장녀!
꺼지셈! <laughs> 복수 성공! <laughs> 아, 이게 뭡니까 진짜. 개념녀라고 캐릭터 이름은 개념녀라고 해놓고 아까 제가 기본 옷으로 입고 갔을 때는 뭐 옷 좀 거지 같으니까 갈아입어라 그래놓고선 지금은 뭐 그렇게 튕기더니 너도 당해봐라. <laughs> 아, 역시 여러분 게임에서도 꾸며야 됩니다. 꾸미세요. 자, 이제 제가 어느 정도 먹힌다는 거 알았으니까 본격적인 단짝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? 내 시대가 오는 거예요. <laughs> 나의 공주님은 어디 있을까? 어? 별이 되는 그 밤? 되게 이쁘시네. 자, 신청해볼까? 하이파이브? 하이파이브 액션 신청! 여러분 단짝에서는 이렇게 행동, 액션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. Hi. 반응이 없으시네? 잠수신가? <laughs> 딴방 가겠습니다. 딸기님 남친 있어요? 친구예요? 네네, 좋아요. 와, 이거 옷을 갈아입고 나니까 확실히 틀려지네요. 아, 옆에서 사겨라 사겨라 이러고 있어. 서로 사랑해. <laughs> 1126님 몇 살? 님 몇 살? 몇 살일까? 되게 아름다우신데. 몇 살이에요? 11살? 그렇습니다. 자, 딴방 갈게요. <laughs> 아, 잘못하면 철컹철컹입니다. 큰일 나요. 뻗어서 말 걸었어요. 제 꽃을 받아주세요. 제 <laughs> 친추 걸어달라고? 아니 뭐야, 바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그래 여자분. 네네. 그런데 몇 살이에요? 그런데 몇 살? 15요? 경찰 아저씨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반가웠어요. 빠이빠이. 미안해. 나 경찰서 가기 싫어. <laughs> 와, 여기도 이쁜 여성분들 많네. 던전에서? 지금 몬스터 습격이 일어났다는데요. 한번 가봅시다. 지금 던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어떻게 시작되는 거지? 잠깐만 일단 돌아다녀 볼게요. 일단 여기 몹 좀 잡을게요. 오, 덤벼라 덤벼라 덤벼라. 스킬 한 방 날려줄게요. 여기 팀원 들어왔다. 좋았어. 자, 스킬 날라가. 오케이. 자, 같이 파티원이 형성이 됐어요 지금. 오, 3명이나 들어왔어. 내가 1위 먹어야지. 아무래도 제가 지금 데미지가 좋은 것 같아요. 오오오. 야, 이거 악어 세다. 잠깐만, 제 뒤로 좀 빠질게요. 야, 몸빵 좀 해줘, 몸빵 좀 해줘. <laughs> 나 에너지 너무 많이 따랐어. 자, 때려. 얘들은 뭐야? 왜 피가 안 달어? 내가 지금 몸빵이야? 자, 다구래, 다구리 장사 없다. 빨리 때려. 다 같이 달라붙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핵이득. 와, 이 해골 진짜 세다. 잠깐, 내가 몸빵 당하는 거 아니지? 근데 전부 다 여자분이신데 저 혼자 남자니까 좀 뭔가 좋네요. 잠깐 뒤로 좀 빠질게. <laughs> 뒤로 좀 빠질게. 아이고, 난 연약한 남자라고. 그래. 스킬 한번 쓰고 싶다. 자, 스킬. 자, 모았다가 날라. 아이고, 졌네. <laughs> 아직 내가 너무 약한 거야. 아, 다시 들어가야 돼요. 아, 다 함께 몬스터 습격 종료됐대요. 다시 도전. 자, 오케이. 여기 먼저 들어오신 분이 계시네. 자, 여기서 제가 짱 먹을 거예요. 짱 먹을 거예요. 자, 뒤로 와, 뒤로 와. 자, 내가 1위 할 거야. 자, 때려, 때려, 때려. 위에서 때려. 제가 지금 2등이에요, 2등. 와, 많이 모였다. 오, <laughs> 정신없어. 몸빵만 안 하면 돼. 몸빵만 안 하면 돼. 자, 다굴. 자, 다 같이 다굴 합시다. 아, 3위야, 3위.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. 오, 때릴수록 룬도 주네. 와, 핵이득입니다. 몬스터 습격 시간에는 절대 빠지지 말고 다같이 다굴로 몬스터 잡아요. <laughs> 자, 너가 몸빵해. 야야, 죽는다. 나 죽는다. 나 죽는다. 와, 진짜 센데, 미라? 아, 너무 세, 지금 몬스터들이. 자, 여러분. 자, 달려들어요. 왜 안 달려들어? 자, 이 사람 죽겠다. <laughs> 안 돼! 나 죽은 목숨이다! 잘하면 한 마리라도 잡자. 한 마리라도. 현재 2. 오예, 1위로 올라갔다! 1위로! <laughs> 그래도 1위 되고 죽었네. 다행이야. 자, 한 번 더 마지막 도전해볼까? 공격해! 자, 스킬 쓰고. 오, 좋았어. 우리 뭔가 좀 팀워크 맞는데, 이번에? 이번에 뭔가 팀워크 맞아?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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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오, 좋아. 오, 제가 지금 데미지로 순위는 꼴찌인데요? 우리 팀원들이 강력하니까 이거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강화옷 입으신 분이 몸빵 좀 서주세요. 전 약합니다. 전 저랩입니다. 아이, 저리가, 저리가. 나 몸빵 아니야. 다 죽었어? 아, 이럴 수가. 다 죽은 거야? 하하하하. 아, 이번에 팀운이 제법 좋다고 생각했는데 또 죽어버렸네요. 몬스터 습격 좀 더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벤트 타임에 맞춰서 다음에 와가지고 몬스터를 제대로 쓸어버려야 되겠네요. 이런 거는 친구들끼리 정예 멤버를 딱 모아가지고 무기나 아이템을 딱 구비한 다음에 한 번에 떼가지고 가는 게 짱일 것 같아요. 어? 안 물림 좀비가 몰려와요. 등장 5분 전? 좀비 떼가 온다고? 자, 여러분 5분 뒤에 좀비들이 몰려온답니다. 던전 나라에서요. 그렇다면 대비를 좀 해야 되겠죠? 좀비 옷을 좀 갈아입을게요. 좀비에 대처하기 위해서. 모든 준비가 완료됐다고. 날 잊지 말라고. <laughs> 뭐야 이거, 파워레인저야, 후레쉬맨이야? 아무튼 저는 준비가 됐습니다. 좀비 오면 다 베어버릴 거예요. 아, 좀비다. 아, 뭐야 이거, 좀비가 왜 있는 거야? 아, 살려줘, 살려줘. 좀비 감염됐잖아. 아, 다 좀비가 됐다. 아, 살려주세요. 자, 따돌리는 거야. 짜자짜. 아, <laughs> 나 좀비로 됐다. 이렇게 된 이상 다 감염시킨다. 아, 이리 와. 여기 감염시킨 사람들이 많구나.
<laughs> 백수 탈출증? 이리 와. <laughs> 감염시켰어. <laughs> 자, 다른 방으로 옮겨다니면서 계속 감염을 시키겠습니다. 자, 감염시켜! 전부 좀비화 시킬 거야. <laughs> 자, 이분. 어허, 백세 인생. 또 넘어갔네? 여기선 내가 좀비가 아니야. 워프타, 워프타, 워프타. 딴 데로 가야 돼. 빠져나가, 빠져나가, 빠져나가. 아, 이게 좀비랑 사람이랑 왔다 갔다 하면서 포인트가 쌓이나 보네요. 버틸 겁니다, 버틸 겁니다. 이번에 좀 오래 버텨야지. 자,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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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안 돼, 안 돼. 아, <laughs> 위로 도망가려고? 걸렸다! <laughs> 자, 봐봐. 안 돼! 안 돼! 채팅 치다가 죽었어! <laughs> 힘들었습니다. 좀비 만만하게 봤는데 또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. 자, 단짝 세계에서는 시간대별로 아주 다양한 이벤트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오셔서 시간대를 체크하시고 원하시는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됩니다. 이제 솔로 탈출할 때입니다. 자신감을 가지세요. 너도 할 수 있어. 자, 이번 주 브바일 단짝 게임 즐겨봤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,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. 영상 설명란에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무료니까 누구든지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. 자, 단짝 세계에서 겜브링을 만난다면 아는 척 꼭 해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새로운 브바일로 찾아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 다음에 봐요. 얘도 이렇게 지붕을 씌워주면 안돼! 아, 인간적으로 3개씩만 붙일게요. 3개씩 붙이면 너무 많아. 얼굴 다 뒤덮일 것 같아요.